저희 자재 중에 정말 효자 자재인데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좀 찍습니다. 요게 합성목재인데요. 요 합성목재가 정말 고급 자재예요. 하나가 만 삼천오백 원 하던 거를 구천구백 원에 지금 드리는 행사를 하는데요. 원래 다른 데가 이십 티인가 이십일 티인데 저기 이십삼 티예요. 이십삼 티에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장 견고하다는 원 구멍으로 되어 있고, 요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요게 지금, 어, 합성목재라 이 방부목 이런 거랑 틀리죠. 이 합성목재라는 거는 잘 썩지 않고 견고하게 오래가는 나무의 모형이라는 건데, 요거 시공법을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살짝 한 번 더 시공을 드리고, 요거는 어, 밖에 베란다나 정원 뭐 이런 데 옥상이나 이런 물 맞는데, 어, 물이 묻는 곳에 조금 깔고 싶을 때 가장 좋고 간단한 게 합성목재거든요. 이걸 이런 방부목을 깔아놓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. 그래서 이 합성목재 쓰이는 공간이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요거 시공하실 때는 꼭 클립이라는 거 요걸 쓰게 됩니다. 요거 요 클립이라는 사용법은 어떻게 되냐면 간단해요. 합성목재 요거 하고 여기에다가 요즘은 너무 쉽습니다. 합성목재 시공도 원래는 여기다가 막 못을 박고 힘들었는데 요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바-, 못을 박고요. 그리고 클립 요것도 이쪽이나 이런 데다가 해놓고 클립으로 클립이 나오면서 이 합성목재가 이게 셀프 시공이 더 쉬워졌거든요. 지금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끼기만 하면 돼요. 클립 사이사이로 이렇게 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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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시기만 합니다.